지금 합숙을 시작한 지 첫 주고 그리고 지금 월화수목해서 총 4일 차인데
아무래도 합숙 훈련의 이 초반이다 보니까 기본적인 스케이팅 훈련을 먼저 하고 있습니다. 드리블 그런 기본기적인 것들을 다시 한 번 더 토대를 탄탄히.
네, 알겠습니다. 아우 씨. 아씨, 스케이트 안 타죠!
주먹 주먹 갔다가 백하고 오면서 다리 모았다가 스틱, 다리 모았다가 스틱. 호연이처럼 그냥 이러면 나가도 돼.
화이팅!
너는 그냥 이 활주하고 그냥 백하고 이 스케이팅은 그 누구보다 뛰어나. 근데 이런 발목 쓰는 스케이팅이 너무 안 좋은 거야 지금. 그러니까 갖고 있는 스케이팅 능력이 좋은데 지금 이거 하는데 지금 거의 절절 매잖아. 발목을 더 잘 쓰려고 노력을 해. 안 되는 거 너한테 진짜 필요한 운동이야 이런 게. 지금 웨이트장 가면 농구복 쓰고 있을 거니까 10시 반 정도에 맞춰서 가. 만약에 그 전에 트레이너 쌤이 뭐 시킨다 그러면 말해줄게. 수고했어.
자, 일단 크게 원을 그려봐. 크게 원을 그리고 몸 풀고 시작하자. 자, 다음 허리 돌리고 오른발 뒤로 빼고 양손 짚고 회전 쭉. 지금 이제 3일 전부터 훈련 들어간 거는 지금 3주간의 트레이닝으로 4일 동안의 웨이트 트레이닝, 근력하고 근지구력을 좀 키우는 훈련을 하고, 그리고 하루 정도는 이제 무브먼트, 달리기나 요런 이제 그런 동작 훈련을 하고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그대로 이렇게 올려도 되고 내려갔다가 이런 식으로 올려도 돼. 다음 스피드 스위치 런지는 우리 런지 자세 알지? 이 상태. 여기서 일어나지 말고 그냥 그대로 빠르게.
나보다 약한 사람 또는 센 사람을 같이 하다가 바로 무게 따라와가지고 웜업 세트를 못하게 되면 다칠 위험이 있어. 알겠지? 그렇기 때문에 내 수준에 맞게끔 끼워서 웜업을 들어가고 본 세트 딱 3세트만 들어가면 돼. 12시까지. 오케이? 시작하자. 빨리 던집시다.
약간 매번 하고 싶지는 않은데 어쨌든 운동선수고 그리고 팀의 승리를 위해서 아까 개인이 다 잘 해야 된다고 했잖아요. 근데 한 명이 그냥 뭐 이거 조금 안 해도 되겠지 아니면은 이건 괜찮겠지 이런 생각 가지고 있으면은 그게 나중에 또 결과로 돌아오니까 뭐 나중에 정기전 지더라도 그때 좀 더 열심히 할 걸 이런 생각이 들지도 않게 그냥 항상 최선을 다해서 준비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런 말이 있잖아요. 피할 수 없으면 즐겨라. 즐겁습니다. 아, 너 하하 하지 마 좀. 부대! 이거 편집해주세요.
어제 뭐 기본적인 전술 들어가는 거에 앞서서 진행을 했다면 오늘은 실질적인 전술, 그래서 디펜스 전술부터 시작할 거야. 그래서 30분 정도?
저희가 책이 있어요. 책을 총 5권이 있는데 이번에 했던 거는 약간 멘탈적인 부분, 긍정적인 마음을 가지고 뭐 항상 밝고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멘탈적인 부분을 배웠고요. 아마 오늘부터는 수비 전술, 공격할 때 전술, 파워플레이, PK 이렇게 저희가 반칙했거나 상대가 반칙했을 때 나올 수 있는 그런 상황들에 대해서도 하고.
이 사람이 확실하게 올라오지 않는데 이 사람이 먼저 내려가는 상황이 없게끔. 이 사람이 올라와도 이 사람이 사실 걸린단 말이야. 그치? 스틱 자루, 한 자루 정도는 걸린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
여유 있게 간다고 하는 건 스틱 컨택이 안 됐다는 건데.
그러니까 제 옆에 바로 있다가 뛰어가려고 할 때.
저 퍽을 네가 100% 잡을 수 있으면 가는 거고 그게 아니면 그냥 네트 앞으로 여기를 지키고 있어야지. 오케이?
네.
턱 네 군데!
오후에는 저희가 그래도 아이스하키가 패스도 하고 슛도 쏘고 스케이트도 많이 타고 여러 가지 상황들이 많은데 그 상황들을 좀 잘 섞어서 드릴을 짜주시는 것 같아요.
지금 다 스틱 온파기 하나도 안 되고 다 몸싸움으로 가서 무조건 스틱을 들고 이러고 가잖아. 이렇게 밀고 이렇게 밀고야 넌 지금. 이게 먼저 가라고 몇 번을 말을 해줘. 어? 정호연! 정호연! 여기서 왜 이러고 가? 너가 얘를 checking하려고 이러고 가는 순간 모션 한 번에 떨어지는 거 아니야. 얘를 네가 뭔가를 하려고 하면 너 안에 넣어놔야 되는데 너가 얘한테 달려들면서 이렇게 얘를 싸우려고 가는 순간 모션 한 번에 다리가 굳어서 결국엔 공간을 줄 수밖에 없지. 이야기해! 이야기해!
빙판에서는 일단 좀 저는 완벽해지고 싶은 성향이 있어서 모든 부분에 있어서 그냥 작은 실수 하나하나까지도 다 제 스스로 화를 내기도 하거든요.
에너지 있게 잘 하고 있어. 근데 한두 가지 문제점이 이 가는 에너지는 좋다는 거야. 지금 열심히 하는 거. 오늘 계속 우리 요즘 저녁 운동 분위기 템포 빠르고 좋잖아. 우리 계속 유지해서 가면 돼. 여기까지도 좋아. 근데 가면서 자기를 통과하는 패스가 자꾸 나온단 말이야 지금. 그럼 뭐가 잘못된 걸까? 얼음판에 손에 스틱을 다 들고 다닌다는 소리야. 빨리 가느라고. 빨리 가되 얼음판에 늘 스틱을 붙여서 자기를 통과하는 패스는 절대 나오면 안 된다니까. 이해됐어? 네. 다시 해봐. 자, 됐어. 수고했어. 야, 얼음판 들어왔을 때 뭔가 한 플레이를 할 때 하다 멈추지 말고 휘슬 불 때까지 끝까지 해, 무조건.
다들 한 주 정도의 휴가를 가지고 그리고 다시 모여서 운동을 시작하게 되었음에도 그렇게 뒤처지거나 의지를 잃거나 하는 모습 없이 다들 정기전을 바라보고 오늘 하루하루의 연습과 훈련에 다들 본인이 성장하고자 하는 의지를 가지고 적극적으로 훈련하는 모습이 보여서 이대로 다 같이 훈련하고 또 열심히 성장하고 서로 돕고 뭉치다 보면은 충분히 정기전에서 좋은 결과를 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희 팀원들한테 한마디 하겠습니다. 내가 더 열심히 할 테니 나를 믿고 너희도 더 열심히 하고 꼭 승리하자.
저희 학생 여러분들이 자랑스러워할 만한 아이스하키 팀이 되겠다는 다짐을 전하고 싶습니다.